이번 10월 15일에 발표된 새 정부의 강력한 부동산 규제에서 수원 대부분의 지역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였는데요. 그런데 단 한 곳, 권선구만 빠졌습니다. 이 말인 즉 수원에서 사실상 유일하게 규제 풍선 효과를 톡톡히 누리는 지역이 되었다는 뜻인데요. 오늘 소개할 현장은 그 권선구 한가운데 자리한 힐스테이트 수원 파크포레입니다. 서울 접근성은 그대로 대출 규제와 관계없는 자유로운 LTV까지 적용받는 상황이라 최근 문의량이 폭증하고 있다는 게 팩트인데요. 또한 이미 다 지어진 아파트라서 내가 살 집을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한 후 계약 결정을 할 수 있으며 추가적인 혜택까지 그대로 받을 수 있다는 특징이 있겠습니다. 간단하게 핵심 내용을 먼저 보고 영상 중간 부분에 분양가와 계약 조건 확인하고 마칠 텐데요. 결론적으로 권선구는 규제를 비껴간 유일한 수원 지역이기에 이제는 서둘러야 한다입니다. 아파트 이름은 힐스테이트 수원 파크포레이고 수원시 권선구 서둔동 일원에 위치한 현대엔지니어링 시공의 1군 브랜드 신축인데요. 지금 한창 입주가 진행 중인 단지로 14층 10개 동 총 482세대 규모이며 전용 84제곱미터와 113 두 가지 타입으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파크포레라는 이름처럼 자연과 숲을 품은 단지라는 게 매력인데요. 도보 5분 거리에 무려 67만 제곱미터 규모의 서호 호수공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서울 석촌호수의 3배, 파주 운정호수공원과 맞먹는 크기라 도심 속 힐링 라이프를 누리기에 충분한데요. 또한 서호 꽃매공원과 여기산 공원까지 이어져 권선구의 대표적인 자연 녹지축을 그대로 품은 자리입니다. 교통을 보자면 우선 신분당선 신설역, 구운역이 단지 인근에 들어설 예정이고 1호선 신분당선 환승역인 화서역, 그리고 GTX-C, KTX, 수인분당선 1호선이 모두 지나는 수원역도 가까워 서울과 수도권 전역으로의 접근성이 탁월한 위치인데요. 여기에 서수원 IC가 인접해 서해안, 수원 광명, 수도권 제일순환 고속도로 이용이 모두 편리하며 수인로를 따라 수도권 전역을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도 완벽한데요. 스타필드 수원, 롯데백화점, AK플라자가 모두 차량 10분 이내에 있고 도보로 탑동초, 구운중을 통학할 수 있으며 주변에는 서호중, 율현중, 한봄고 등 교육시설도 밀집돼 있습니다. 이 말의 뜻은 입주와 동시에 생활 인프라가 바로 연결되는 그야말로 실거주 완성형 단지라는 의미인데요. 그래도 뭐니뭐니 해도 2년 전 원분양가 그대로 재공급되는 브랜드 신축이라는 점이 제일 눈길을 끄는 대목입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볼 텐데요. 84제곱미터는 8억대, 113제곱미터는 11억대 수준이며 오늘 기준 잔여 물량은 손가락으로 셀 정도만 있다는 게 아쉬운 점입니다. 그래서 상단의 담당자 직통번호를 통해 실시간 계약 가능한 호실을 안내받으실 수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 계약금은 5% 정액제에 일부 금액은 잔금 유예까지 가능하다는 점이 포인트입니다. 더불어 시스템 에어컨, 현관 중문, 엔지니어드 스톤 마감 등 고급 옵션이 모두 무상으로 제공되고 당일 계약자에게만 제공되는 플러스 알파 혜택도 존재하는데요. 다만 이 부분은 공개가 어려운 조건이라 현장에서 직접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게다가 실거주 의무가 없는 무순위 잔여세대 공급이기 때문에 전국 누구나 청약통장 없이 바로 계약이 가능하다는 부분이 큰 장점인데요. 그래서 지금 한 채 잡아놓고 거주와 임대 투자 중 본인에게 유리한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곳 단지 구조를 보면 남향 위주의 포베이 판상형 설계, 팬트리, 알파룸, 드레스룸을 갖춘 실용적 평면이 적용되었는데요. 채광과 통풍은 물론 수납 동선이 잘 잡혀 있어서 직접 실입주하는 분들의 만족도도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뿐만 아니라 커뮤니티 역시 힐스테이트 브랜드의 특징을 잘 갖췄는데요. 맘스스테이션, 어린이집, 피트니스, 어린이 놀이터 등 입주민 중심의 생활시설이 단지 안에서 모두 해결됩니다. 이제 최종적으로 세 개의 핵심 포인트를 정리해 볼 텐데요. 첫째, 수원 유일 비규제지역 권선구 풍선효과, 토지거래 허가구역 제외로 대출, 거래 모두 자유로운 입지. 둘째, 최초 원분양가 그대로 재공급, 무상 옵션, 잔금 유예, 실입주 및 투자 모두 가능, 가성비 극대화. 셋째, 신분당선 구운역 예정, 서호호수공원 도보권, 교통, 자연 브랜드를 동시에 가진 완성형 단지 정도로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오늘의 주요 핵심 내용을 정리해 두었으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후 추가적인 정보가 필요하거나 내용이 잘 기억나지 않는 분들은 꼭 다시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방문 예약은 상담번호를 이용해 주시면 되며 임장 전 반드시 마감 여부 먼저 확인해 주시고요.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오늘 이곳 외에도 서울 수도권에서 불시에 공고되는 로또 줍줍 무순위 물건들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소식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